이게 다항식이 있습니다. 피큐라는 다항식이 있는데 어, P 플러스 Q를 누구로 나눠서 이걸로 나눴을 때, 자, 피엑스 플러스 큐엑스를 누구 큐엑스를 누구로 나눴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눴으면 어, 이때 몫이 있습니다. 그 몫을 큐원이라고 쓸게요. 나머지가 마이너스 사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누구 피엑스하고 마이너스 큐엑스 이렇게 나누는데 누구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이 큐투라고 쓸게요. 나머지가 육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엑스 곱하기 어, Q, 큐엑스 값을 구해주세요. 큐엑스를 누구로 나눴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누면 몫을 큐쓰리라고 쓸 거고 나머지를 구해주세요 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x에다 뭘 집어넣은 거? 피 일 값, 그 다음에 x에다 일 집어넣었으면 어, q의 일 값이 어, 여기가 영 되죠. 그쵸? 영 되니까 나머지가 된다. 내가 그러면 누구를 알면 돼? 어, 요 나머지를 구하기 위해서는 피 일 값과 큐 일 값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죠. 아, 그래서 우리 첫 번째 식, 얘를 첫 번째 식이라고 하고 얘를 두 번째 식이라고 합시다. 첫 번째 식에다가 x는 뭘 대입할 거냐면 일 대입할 겁니다. 피 일 값 플러스 q의 일 값, 여기가 얘가 영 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사가 된다. 자, 두 번째 식에다가 엑스 일 집어넣으면 피 일 플러스 마이너스 어, 큐 일 값이 얼마가 되는 거야? 이 값이 영이 되죠. 그러니까 육이 된다. 그래서 두 식을 어떻게 할 거냐면 더해줍니다. 그럼 두 배의 피원이 될 거고 이가 되겠네요. 피 일 값이 얼마가 돼? 일 값이 됩니다. 자, 피 일이 여기가 일 값을 주면 큐 일 값도 얼마가 돼야 돼? 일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네요. 그래서 얘랑 얘랑 곱한 게 내가 구하고자 하는 R 값이죠. 그래서 R 값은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오다. R 값이 마이너스 오다. 얘랑 얘랑 곱한 게 얘죠.